네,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볼 리포트는 이제 마지막 TCC 스틸입니다. 이전에 어, 상신하고 신흥하고 이제 다 해서 TCC 스틸까지만 보면 에스디 향으로 음, 뭐 사육팔공 이슈 있는 종목들은 다 간단하게 본 것 같습니다. 일단 TCC 스틸 보기 전에 오늘 뉴스가 나왔던데요. 이십일 일 날 삼성 에스디아이 일 점 일조 칠천억 들여 말레이 원형 배터리 라인 증설이라고 뉴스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완공전 이십사 년부터 양산 돌입이라고 뉴스가 나왔고, 원통형 배터리 라인 증설에 투자한다. 어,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타, 어, 이제 이차전지 셀 업체에 비해서 투자가 조금 보수적으로 했었는데, 어, 수익률을 안 꺾으면서, 어, 증설을 하고 있었는데 증설이 늘어난다라는 거 뉴스가 나왔고, 제가, 어, 오늘 예고를 했잖아요. 상신, 신흥, 그 다음에 TCC 스틸까지 보려고 했는데 마침 뉴스도 나오고, 음, 또 텔레그램에, 어, 드래곤 라이더님이 워낙 관심있게 이쪽을 업데이트를 해주고 계셔서, 어, 마침 이렇게 내용이 있길래 저랑 뭐 내용이 비슷한 것도 있고 상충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포트로 좀 보고 할게요. 제가, 어, 음, 보면 TCC 스틸 탐방 노트라고 해서 SK증권에서 나온 리포트고, 어, 아마 날짜가 기재가 안 돼 있는데, 어, 날짜 주가가 유월 팔일 기준으로 됐으니까 팔일날 날짜로 나온 리포트 같습니다. 어, 음, 원통형 전지 채택 확대로 TCC 스틸 수혜. 아, 주가 먼저 볼까요? 주가는 삼천삼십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어, 계속 뭐 만원대 전후로 보고 있었던 종목이긴 한데, 저희 이번에 장이 안 좋았을 때도 원, 원, 엄청나게 견고하게 지지하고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어, 피이알은 구 점 사배인데 포워드 피이알이 아니라 이거 증권사, 어, 리포트에 나오는, 음, 컨센서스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컨센서스를 한 거 보면 음, 이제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꾸준하게, 음, 갑자기 드라마틱하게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그래서 사백삼십억, 팔십억 보니까 이십이 년으로 보면은 지금 뭐 삼백오십억 벌면 열 배도 안 되는 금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차전지 관련주 상신도 싸고 신흥, 음, 그다음에 티씨스틸까지, 음, 가격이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어, 싸고에 대해서는 뭐 다른 관련주 이차전지 뭐 소재, 양극재, 음극재 관련해서 싸다는 거는 누구든지 다 아는 것 같아요. 시장이 뭐 아이큐가 엄청나게 뭐 천이라고들 하니까 시장에서 가격을 형성하는 거고, 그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그 어느 정도 약간 고객사의 음, 요청에 따라서 그 캐파를 늘려갈 수밖에 없는 약간 upside가 음, 엄청나게 본인 스스로 이렇게 음, 운영을 할 수 없는 음, 전방 산업이 좋아지고 고객사가 어떻게 다 향방에 따라서 고객사 향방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게 어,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런 면에서는 티씨씨 스틸은 음, 고객사가 다변화돼 있어서 어, 한번 볼게요. 그리고 전기 니켈 도금 강판 사업 확장 중이고, 니켈 도금 강판 생산이 두 배로 증설 중이며, 이게 이제 이차전지향으로 이십삼 년 하반기부터 가동 기대를 하고 있다. 이거 기대감도, 어, 멀티플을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실적이 나오기 전에 이런 기대감이, 음, 이렇게 주주들한테는, 음, 뭔가 두 배 증설한다라는 거는 좋은 효과를, 긍정적인 효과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갖고 있고요. 음, 뭐 오해 있을, 음, 아니, 아니다. 그래서 할게요. 주석 니켈 등 표면 처리 강판 전문기업 왔다 갔다 좀 해볼게요. 근데 이게, 어, 유월, 팔월에 나온 이슈인데, 그때는 전쟁이 이제 지속, 지금도 지속되고 있지만, 어, 이렇게 원자재들이 급등을 하고 있었던 시기잖아요. 그래서 다 오르고 있었던 시기인데, 지금은, 어, 뉴스에도 나왔듯이, 음, 경기 침체 우려로 미국, 중국, 뭐, 음, 금리는 올리는데 경기도 안 좋아질 것 같은 좀 안 좋은 뉴스들이 나와서, 음, 철광석 이제 이런 게 수요가 꺾이면서 철광석이랑, 어, 니켈 등이 가격이 꺾여가고 있다. 그걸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거를, 음, 음. 이차전지 원통형 셀의 캔에 사용하는 전기 니켈 도금 강판을 가공업체를 거쳐, 어, 가공업체가 뭐 상신에서도 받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삼성 에스디아이 및 엘지 에너지 솔루션 원통형 셀로 어, 엔드 유저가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 국내에서 유일한, 국내에서 유일한 공급 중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고객사가 몰빵이 돼 있지 않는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어, 사업을 하는 업체를 좋아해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capa가 사십삼 점 오만 톤 수준으로 이 중 이십 퍼센트 미만이 니켈 도금 강판 상태다. 이십 퍼센트밖에 이제 이, 그 정도 되는데 두 배 정도, 어, 칠백육십억 투자해서 니켈 도금 강판 capa를 현재 수준 두 배까지 증설할 계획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유월에 이거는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분기 실적도 계속 보면 되지 않을까. 여기도 뭐 열 배 미만이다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음, 음, 원통형 전지 채택의 수혜주로 판단된다 라고 어, 작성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엘지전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원통형 셀, 테슬라 원통형 셀하고 뭐 리비안, 비엠더블유 이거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간다. 니켈 도금 강판이. 넘어가 볼게요. 쭉 이게 출 중량 추이, 니켈 도금 강판 수출 금액 추이, 요거를 저희 집시 형님이 항상 봐주시는데 이게 유월달 와이와이로 비교했을 때는 엄청나게 성장을 하더라고요. 사업보고서에 나와 있는 걸로 맞춰 보려고 제가 봤는데 그건 딱 맞진 않더라고요. 육백억을 했는데 수출 물량이 육백억 했는데 이게 지금 어, 다 도금 강판이랑 전기주석이랑 뭐 이렇게 음료관, 식품관, 전자제품에 들어간 것까지 다 해서 구십, 뭐 백 퍼센트 돼 있으니까 이, 이차전지 자동차 이브이 향으로만 가는 거는 달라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저 도표에는. 그래서 그거는, 어, 주의를 기울여서 보셔야 될 것 같고, 공정 개요 열심히 보실 것 같고, 이거 증설한다 내용, 그 다음에 수출이 더 내수랑 수출이랑 비슷해지고 있네요. 그래서 오십 대 오십이라는 보고서도 있었던 것 같고, 영업이익률이 이제, 음, 스프레드가 원재료 가격이 올라갈 때 이제 원가 전가를 해서 받았는데, 이제 이 경기 침체 우려로 원재료가 떨어져서, 음, 모르겠습니다. 지금 그러니까는 원재료 엄청 높았을 때 일, 이 분기 때는 당연히 좋았을 것 같고, 달러도 좋아서, 음, 강달러라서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뭐 피크아웃 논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원재료값 떨어지고 또 씨알도 있고 그다음에 달러도 떨어지면 어, Q는 늘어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드래곤 라이더님이 쓰신 거 계속 뭐 주의 깊게 저도 잘 보고 있는데 TCC스틸 정리한 거에서 어, 조금 C가 감소하고 P가 내려갈 수 있음을 저는 상신 이디피나 신흥도 똑같이 봤는데 자료에는 음, 원재료비가 내려가면 이익이 나는 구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만나 뵈면 음, 제가 약속을 해서 만나 뵈면은 궁금증을 좀 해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러니까는 리드 타임이 좀 어, 계약 기간이 좀 걸려서 그런 거 아닌가. 상신은 육 개월 정도 한다는데 한번 궁금합니다. 저는.